Hi everyone, good morning. Oh, and I forgot to introduce myself.
Okay.
I'm Chloe. I'm Chloe from Chloe Channel.
Yeah.
Because of that clue, do you know what my occupation as my childhood is?
What's that?
Oh, do you know who I am?
Who are you?
Well, I'll tell you.
Okay.
I'm a YouTuber.
You're a YouTuber. Ah. That's your occupation, your job?
So, like, I am the main boss.
Oh, yeah. You're the boss.
Mm. My mom assist, my assistant. My mom, she makes the big video.
Oh. Oh, so 엄마 is your assistant and you're a boss?
Mm-hmm. That's right.
Okay.
And who am I?
Who is Appa then? Is Appa assistant too?
The main assistant.
I'm the main assistant?
Oh.
No, Amma is the main assistant and Appa is the part-time assistant.
Oh.
Okay.
Part-time? Oh, so 엄마 is full-time? I see.
And Appa is part-time.
I see.
Oh, wait. Both of you are the main assistant.
Okay.
That means you guys are fully. Dad, you are the YouTuber
Oh yeah?
of your preaching
Okay.
Ah.
That's
to add on T V.
that's right.
Mm-hmm. Are you ready to say goodbye?
Bye-bye. Hope you enjoy.
Bye.
Not yet, not yet.
사랑해요. Okay.
I love you. I hope you like enjoy your day.
Bye, everyone.
Bye-bye. Bye, everyone.
안녕하세요. 연아는 저렇게 summer camp에 잘 들어갔고요. 그렇게 또 잘 지내고 있다가 갑자기 ABA, 비씨비에이 선생님으로부터 전화 문자가 갑자기 왔어요. 무슨 일이었을까요?
여기는 현재 여름방학이라서 연아는 알비티와 함께 여덟 시 반부터 두 시까지 summer camp에 다니고 있는데요. 연아는 미술을 좋아하니까 아트 캠프에 다니고 있습니다. 평소 ABA 수업을 집에서 할 때는 딱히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비씨비에이가 팔월에 새학기가 시작되면 ABA 시간이 확 줄어들 거라고 미리 알려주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집에서와는 다르게 캠프에서 어, 다른 아이들과 함께 있는 상황에서 못 보던 문제 행동들이 발견이 됐어요. 첫 번째는 sharing이 안 된다고 합니다. 분명히 집에서는 선생님과 부모와 sharing is caring 하며 share하는 거를 되게 잘했거든요. 근데 집 밖에서 또래와 물건을 나누어 쓰는 게 안 된다고 해요. 연아가 칠 년 동안 외동으로 자라서인지 모르겠는데 아트캠프라는 곳은 색연필이든 마커든 다 나눠 쓰고 연아가 원하는 색깔을 다른 학생이 쓰고 있으면 그 친구가 다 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필요한데요. 현재 알비티가 비씨비에이 지도하에 그런 점들을 지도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질투심이 폭발했다고 해요. 일단 아트캠프에 많은 아이들이 연아의 알비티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에 대해 질투가 이제 나왔다고 해요. 알비티가 다른 아이들하고 말하는 것도 싫고 이제 같은 반 아이들이 알비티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도 싫어서 연아가 질투가 폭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아는 알비티에 더 큰 관심을 받기 위해 수업에 방해를 끼치기까지 했다고 해요. 근데 연아가 똑똑하다 보니 어떻게 해야 더 큰 관심을 받을 수 있는지 알고 일부러 관심 받기 위해 문제 행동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어, 알비티와 비씨비에이 모두 연아가 둘째에 대해 지금보다 더 심하게 질투를 할 예정이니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를 해놔야 할 것 같다고 조언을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무례한 연아. 저는 이 세 번째 부분에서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솔직히 뭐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그렇게 걱정이 안 되는데 세 번째에서 조금 걱정이 된 게 집에서의 연아는 너무 sweet하고 따뜻한 연아인데 캠프에서의 연아는 말의 표현이 너무 거칠었어요.
이제 아트캠프 선생님들이, 미술학원 선생님들이 연아에게 뭔가 지시를 했을 때 연아가 네 하며 순종하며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난 알비티 선생님 말만 들을 거야. 일반 선생님들 말 들을 필요 없어. 넌 필요 없어. 라고 좀 싸가지 없게 무례하게 말을 했대요. 여기서 알비티도 조금 다른 모습에 놀라고 잠시 나가서 비씨비에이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비씨비에이가 저에게 이런 상황이다 전화로 알려준 거였어요. 일단 이러한 무례한 말들이 평소에도 자주 종종 있었는지, 더 나아가 학교에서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지 알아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미술학원 선생님들에게 물어보니 정말 너무 감사히도 너무 다행히도 지난 몇 년 동안 연아를 오랫동안 가르쳐왔는데 이런 식으로 싸가지 없게 무례한 말을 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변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비씨비에이가 내준 솔루션은 과거 연아 아기 때 사용했던 token board 그거 다시 부활시키고 강화제도 과거처럼 좀 더 많이 사용하기를 권면해 주셨고, 그래서 지금은 아트캠프 가기 전에 매일 스타벅스에 들러서 강화제로 쓰일 케이크팝 스낵을 이제 사, 사고 있어요. 이제 곧 둘째가 태어나면 연아가 아무래도 관심을 평소보다 못 받는 상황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곧바로 학교도 팔월부터 새학기가 시작되는데요. 아, 연아의 초등학교 이 학년 생활이 순탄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학 시기에 서머 캠프를 너무 잘 보냈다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알 수 없었던 상황들을 미리 발견하고 연아를 지금 더 도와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아가 여태까지 이 서머 캠프를 한두 번 간 것도 아니고 갑자기 이번 캠프에서만 문제가 생긴 건 아마도 둘째 때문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짐작해 봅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 계속 연아에게 연아야, 동생 태어나면 엄마랑 이제 같이 못 자니까 아빠랑 자야 해 라든가, 연아야, 동생 태어나면 연아가 일곱 살 많은 누나니까 동생 잘 돌봐줘야 해 라는 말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그 말들이 칠 년 동안 외동으로 자란 이제 연아에게는 큰 스트레스로 두려움으로 다가왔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래서 이런 행동들이 나왔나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연아를 더욱더 많이 사랑해줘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답니다.
We hope you enjoy your day. Bye-bye. Bye, everyone.